어?
했잖아? 이렇게 하면 위로 봐야 되는데 안 봐. 어, 아니네, 보네. 어,
차은우. 어이구, 너무 이쁜데 우리 차은우. 그루밍 하는 거예요? 은우, 은우야. 아이고, 너무 이쁘네 우리 은우. 어이구, 대답하는 거야? 어, 그래, 너무 이뻐. <laughs> 사료도 먹었어요? 음, 사료도 잘 먹고 너무 예쁘네. 아, 밥이 보양 먹었구나. 음, 우리 은우. 다육이 농장에서 여기 보니까 또 다른 아이가 되어 있네. 이게 누구야?
아, 너무
은우야.
고양이계 요정이구나.
이야, 요렇게 잘생긴 고양이였어 우리 은우가.
어머 세상에. 아유 예뻐 세상에.
어머나.
요정 같아.
음.
고양이계 요정. 눈까지 파래가지고 세상에 너무 예쁘다.
<laughs> 은우야.
은우야? 너무 예쁘다.
이야, 너무 이뻐 우리 은우.
이리 와봐. 어머야.
성격도 좋아.
어머 세상에. 어머, 어머 이렇게 순하고 순둥순둥하고.
어, 은우, 차은우. 어, 고양이 냄새나.
진짜 예쁘네.
고양이 냄새나. <laughs>
어머 얘도 엉덩이 이렇게 세우네.
아이고, 궁디빵빵 한다고 엉덩이를 쭉 세웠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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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다. 어머 진짜 털도 너무 부드러워.
너무 부드럽죠?
어머 얘 그렇게 크지는 않네. 크기도.
어.
은우야, 어머 개냥이야 개냥이.
어머, 우리 은우.
안녕? 아이고 예뻐.
은우야.
차은우. 너무 이뻐, 우리 은우.
진짜 털도 엄청 부드럽네.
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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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개냥이야. <laughs>
개냥이야, 개냥이. 이야, 이렇게 이쁘구나.
아니, 얘네는 다 어디서 온 거야?
아이고, 이뻐.
어? 어디서 온 거야, 얘네?
너무 좋아. 우리 은우.
아이, 예뻐.
오.
아이고, 싫어.
<laughs>
안녕. 너무 부드러워요. 아이고, 고양이 걔 요정이에요? 은우야? 너무 잘생겼어.
은우.
음.
은우야.
안녕. 아유, 골골송. <laughs> 진짜 예쁘다. 어쩜 이렇게 색깔도 예쁘고. <laughs> 우리가, 우리 코코도 이래.
어.
엄청 좋아하네. 어메. 골골소리 엄청나네. <laughs> 안녕.